지금 19년에 67,000km 탔어요.
셀토스.
야, 노블레스 등급이면은 뭐 아시겠지만은 19년식에서는 제일 높은 등급이었을 거예요. 이 시그니처 나오기 전이었을 겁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연식 대비 키로수도 짧고 사고도 없고, 뭐 이거는 사실 제가 이게 설명할 것보다 셀토스를 아시는 분들은 2천만 원 아니야?
네.
그럼 바로 클릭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게 이 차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잘 나왔다 보시면 돼요.
맞아요. 이건 보통 이제 저렴한 차라고는 말씀 못 드리거든요.
네.
근데 대신에 인기가 많은 차일 뿐이지.
네.
그래서 이제 가격이 내려가게 되면은 다른 차 선택하려고 하다가 결국은 셀토스로 가시는데, 저는 셀토스가 어느 분들께 극찬을 받았냐면, 제가 택시를 진짜 많이 타고 다녔는데 택시 기사님들이 극찬을 하시더라고요.
네, 리본카입니다. 네, 리본카입니다.
그들이 극찬을 한다? 이렇게 차로 이제 돈을 버시는 분들, 하루 종일 차로 다니시는 분들이 셀토스를 가장 극찬을 하시던데, 잔고장이 일단 없다라는 걸 제가 좀 많이 들었었고, 안쪽에 일단은 굉장히 넓어서 손님 반응도 <laughs> 좋고, 그리고 중고로 넘길 때 손해가 적은 차량이 또 셀토스다.
예. 4,400만 원짜리 말씀하시는 거죠? 아, 그 차 지금 판매됐습니다.
특히나 셀토스는 또 저렴하게 사는 차가 아니다 보니까, 대신에 우리는 2천만 원 선이 아니라 1,970만 원 선으로 해서 나중에 비슷한 금액으로 조금 더 떨어져서 되팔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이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6만 7천 정도. 오늘 근데 주행거리가 다들 너무 괜찮아요.
아, 당연하죠.
너무 적으면 또 가격이 좀 왔다 갔다 하는데 5만, 6만, 7만 어떻게 이렇게 골든 구간에.
좋은 것만 갖고 온다니까, 저는. 예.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이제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 드라이브 와이즈 뭐 드와 하시는데 그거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예, 이게 주행 보조 시스템이 들어가면 차의 값어치가 달라집니다.
두화. 네.
제가 봤을 때.
맞아요.
그리고 실내가 이래 좀 말하기 좀 그렇지만 돈을 더 주면 더 이뻐져요.
중요하죠.
예, 한번 보세요.
어떻게 돈을 더 줬는지 안 줬는지 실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뭐랑 비교하면 돼요? 요 실내는?
티볼리랑 비교해야죠.
아, 예.
왜냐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 600만 원을 더 줘도 되냐 안 줘도 되냐, 그리고 뭐 현대차냐 쌍용차나 비교를 할 수 있는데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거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차량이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고치기도 쉽고 현대기아 가가지고 어디 가든 다 되고 뭐 옵션도 많고 디자인이 딱 신형이잖아요.
좀 넓네요. 네. 네.
열선 통풍도 다 들어가면서 기본적으로 내비게이션 화면도 다 커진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는 이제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 스마트 크루즈, 차선 이탈, 뭐 후측방 이런 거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옵션 자체에서는 아무래도 그 값어치를 또 할 수도 있고, 그건 이제 고객님들 판단입니다.
네.
저는 쌍용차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laughs> 예,
<laughs> 그리고 저 2열도 살짝 보여드리면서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오늘 차량들이 다 너무 좋아요. 열선 당연히 들어가져 있고요. 뒷좌석에 좀 비닐을 안 떼셨네.
요 소유자 변경이 따로 없네요.
그렇죠. 1인 소유.
1인 소유라 보시면 되고 한 분이 계속 타셨던 거라서 그래서 관리가 잘 됐나? 저 담배 안 피는데 담배 냄새 안 납니다. 이 차량. 지금 뭐 특별하게 냄새 나는 거 없고, 예, 뭐 아, 혹시
네. 저희 셀토스 차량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 셀토스.
셀토스 괜찮아요, 진짜 제가 봐도.
이게 셀토스를 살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네이버에다가 뭐라 치시냐면 셀토스 살 거면 뭐랑 비교해야 됩니까? 라고 해서 보통 티볼리랑 엄청 많이 비교를 하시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죠.